Hi everyone. 안녕하세요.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오늘 키즈타임즈의 인물은요, 유명한 축구 선수죠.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인데, 이제 보통 영어 스펠링으로 봤을 때는 R로 시작해 보이기 때문에 로날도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이제는 뭐 다 호날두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발음을 하는 것이 더 대세인 것 같습니다. 자, 네, 그렇죠. 바로 이분이시죠. Almost everybody in the world knows who Cristiano Ronaldo is. 네, 전 세계 거의 모든 사람들, 100%는 아니기 때문에 거의 모든 사람이라고 해서 almost everybody라고 했어요. In the world. 근데 everybody라고 하면은 이제 보통 우리가 singular처럼 취급을 하기 때문에 knows라고 동사를 받았죠. 도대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누구야? 크리스티아노 로날도는 그 축구 선수다. From Portugal. 우리가 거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라는 거겠죠. He is one of the best soccer players in the world. 네, 전 세계에서 가장 최고의 top soccer players 중에 하나이죠. 우리 메시와 더불어서 주로 얘기가 되는데, 우리가 이제 축구는 soccer, 보통 이제 North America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뭐 또 football이라고 당연히 또 얘기할 수 있겠죠. 최고의 선수들 중 한 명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one of 다음에는 이렇게 복수형을 써줘야지 맞습니다. But did you know his name is actually quite long? 이라고 했네요. 근데 여러분, 이제 우리는 보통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이렇게 많이 부르는데 그의 실제 이름이 사실상은 꽤나 길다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라는 겁니다. 자, actually 사실은 그렇다라는 거죠. 자, 실제 이름을 이제 full name을 보니까요. His full name is Cristiano Ronaldo dos Santos Aveiro 이렇게 되네요. 자, 정식 이름이라고 했습니다. Full name. 우리도 이제 보통 한국 사람은 first name, family name, family name, first name 이렇게 이제 순으로 가잖아요. 뭐 middle name이라는 것도 사실은 없고, 그래서 표기를 할 때 잘 해야 돼요. 우리가 받침이 있는 우리나라 그 이름 같은 경우, 제 이름은 그렇지 않지만 이렇게 띄어 쓰다 보면은 여러분이 이렇게 뭐 예를 들면은 뭐 정현 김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정현이 이렇게 안 붙어 있을 경우에 현이 middle name이고 정이 first name이고 킴이 family name이고 이렇게 오해하는 분들이 이제 있잖아요. 영미권에 갔을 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다 middle name까지 포함해서 일반적으로 이름을 다 full 얘기했을 때 그런 걸 우리가 full name이라고 합니다. 우리말로 이제 굳이 옮기자면 정식, 그죠? 정식 다 제대로 다 표기를 하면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도스 산토스 아비에로라는 <laughs> 이름을 갖고 있다고 하네요. 자, Ronaldo also had many interesting nicknames as a child. 자, 그런데 어렸을 때 호날두도 다른 아이들과 다를 바 없이 재미있는 별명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닉네임이 뭔지 한번 볼까요? One of his nicknames was Cry Baby because he often cried when he was unhappy. 자, 어렸을 때 약간 울보였던 것 같아요. 자, 그의 별명 중에 하나는 기분이 안 좋을 때 종종 울어, 자주 울었었기 때문에 일명 Cry Baby라는 별명이 있었다고 해요. 자, what else? Another nickname was Little Bee because he was such a fast soccer player. 네, 다른 거는 조금 이제 이 유명 축구 선수에게 걸맞는 닉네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또 다른 별명은 매우 빠른, 그토록 빠른 축구 선수이기에 라는 거죠. 그래서 such a fast soccer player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fast라는 말을 강조해서 really fast이라고 하는 의미로 such a fast soccer player. 왜냐하면 뒤에 이렇게 명사이기 때문에 여기 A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붙은 별명이 Little Bee입니다. 작은 벌. 그러니까 막 그게 빨리빨리빨리 돌아다닌다는 의미겠죠. Hopefully the world will have another chance to see the little bee play in the World Cup next year. 아, 월드컵이 내년에 있군요. 바라건대, 자, 우리가 어떤 얘기할 때 we hope that or I hope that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이 연결되는 거를 부사처럼 앞으로 빼면은 hopefully 한 다음에 이제 내가 그 바라는 문장을 뒤에 써주면 되는 거죠. 자, 전 세계가 내년 월드컵에서 이 Little Be의 경기를 볼 수 있는 또 다른 기회를 가졌으면 바라봅니다. 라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오늘의 Try it in English 보도록 할까요? Almost everybody in the world knows. 자, 거의 모든 사람은, 자, 특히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은 모를 리가 없겠죠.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누군지, 어떤 사람, 그 사람이 누구야? 라고 했을 때 다 대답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유명한 사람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누구야? 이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아요 라고 해서 자, 이 내용 부분을 여기다 영어로 넣어볼 건데요. 우리가 이럴 때 word order가 중요합니다. 어순인데요. 의문사, 주어, 동사 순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who부터 시작을 하겠네요.
Who Cristiano Ronaldo is, Ronaldo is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Okay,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